안녕하세요. 삼육오 바로경매입니다. 자, 여러분, 이거 성남시 중원구 상대원동에 상대원동 상대원 삼 구역 재개발 구역 내에 있는 <clears throat> 요 반지하 빌라 경매 물건입니다. 요 물건 이월 구일 날이고요. 대지는 지분은 육 점 사 평이고 건물은 열한 평입니다. 요 반지하입니다. 반지하인데 감정평가된 거는 이억 구천칠백억으로 평가가 되었어요. 요게 경매 물건으로 진행하는데 지금 아직 매각물건 명세서 나오기 전이라서 사진도 없습니다. 아직 사진도 안 나왔지만 위치적인 부분하고 모든 부분을 조금 설명을 드리려고 좀 일찍 내 영상 이렇게 만드는 거거든요. 자, 상대원 삼 구역이 사업지 성남시 전체에서 사업지가 가장 큽니다. 요게 이걸로 보기가 조금 명확하지가 않다, 그죠? 자, 여기가 상대원 이 구역이고요. 여기가 약 한 사천칠백 세대 됩니다. 지금 이미 이주가 다 끝났어요. 이주가 다 끝나고 여기는 지금 올해 사월 달에 공사 착공 예정입니다. 지금 마지막 그 대림, <clears throat> 대림건설하고 브랜드 아크로를 달아달라. 아, 대림건설에서 아크로 안 된다. 그러면 나 너희들한테 시공 안 맡겨. 그리고 지에스건설이 지금 또 시공 참여 확약서도 지금 제출되고 조합하고 마지막 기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사천칠백 세대예요. 그리고 여기요 상대원 삼 구역입니다. 삼 구역이 지금 경매 나온 요 물건이거든요. 여기는 세대수가 약 한 팔천칠백 세대가 넘어요. 팔천칠백 세대가 넘고 추진위 구성이 다 끝나고 구역 지정이 되고, 예. 그리고 지금 올 초에 이천이십육 년도 초에 여기에 지금 엘에이치에서 사업 시행자로 지정 예정입니다. 요거 지금 설날 전후로 해서 지금 엘에이치하고 그 사업 협약을 맺는다고 하거든요. 그러면 결국 조합 설립이 돼버리는 겁니다. 조합 설립 인가가 돼버리는 경국이기 때문에 지금 요 지역에 여러분 <clears throat> 물건들이 급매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여러분. 내가 유튜브 영상에서 이런 이야기가 참 잘, <clears throat> 잘 안 해주려고 하는데, 네, 해드릴게요. 여기 내가 상대원 이 구역은 최근에 경매를 받아가지고 이달 말까지 이제 내일 모레 잔금 칠 겁니다. 그 경매 받은 게 뭐냐면요, 제가 확인을 시켜 드리겠습니다. 이건 뭐 어차피 경매 물건 나온 김에 제가 요거를 확인해 드릴게요. 매각 전부 성남 중원구 상대원동, 상대원동의 주거용으로 조합원이 사망을 하면서 <clears throat> 이 물건이 경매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제 여기 송파의 헬리오에 사시는 사모님하고 사장님 모시가 가지고, 사모님 요거 예전부터 내가 잘 아시던 분입니다. 그래서 요거 그냥 이천이십육 년도에 철거하고 이천삼 년도에 입주하니까 요거 경매 받읍시다 해가지고 오억 삼천팔백구십구만 원에 낙찰 받은 겁니다. 열 분 들어오셨고요. 이 등이 오억 삼천 했어요. 팔백구십만, 구백만 원 차이로 낙찰을 받은 거예요. 예, 요 물건 상대원 이 구역에 철거가 다 끝난 지역 내에 있는 물건이었거든요.
여기 있는 물건이었습니다. 과거에 원조합원이 소유하고 있던 지역이 여기 있던 물건을 경매를 경락을 받은 겁니다. 여기 삼십 일까지 잔금 납부라서 이제 다음 주에 잔금 칠 겁니다. 일월 삼십 일까지. 자, 요렇게 경매를 해가지고, 예, 여기는 이제 사망에 해가지고 경매가 나온 거예요. 그래가 권리분석 싹 좀 면밀하게 싹 해가지고 입찰 들어가서 딱 받은 겁니다. 이거는 유튜브 영상도 안 만들었습니다. 아는 지인한테 내가 해드린 거니까요. 요렇게 경매를 받았고, 예. 지금 요 물건 같은 경우는 이제 경매, 경매건 아닙니까? 진행물건, 상대원동 진행물건, 여기 있는 거 지하층입니다. 지하. 아직 매각물건 명세서 나오기 전이라서 이런데, 근데 이 물건을 여러분 아직 임차관계도 안 나왔습니다. 확인 다 해야 됩니다. 이 물건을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분이 삼억 팔천에 산 겁니다. 삼억 팔천에. 여기 상대원 삼 구역이 사업이 가다가 환경평가다 뭐다 하다가 사업이 한 삼 년 내지 사 년 지연이 됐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그게 해결이 되고 난 뒤에 다시 이제 정상적으로 사업 진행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네이버에서도 이러면 검색하면 다 나옵니다. 상대원 삼 구역 하면은 다 나옵니다. 여기 보면은 이 지금 뭐 부동산에서 중개매물 이야기한 거고요. 상대원 삼 구역 구역 지정고시 이런 내용에 있어요. 신문기사입니다. 삼 구역이거든요. 이 구역은 철거 다 끝났습니다. 올해 사월달 착공합니다. 마지막 협상하고 있어요. 마지막 줄다리기 협상하고 있고, 상대원 삼 구역 지정고시 떨어졌고요. 근린생활시설까지 다 해가지고 약 팔천칠백구십 세대가 들어오는 겁니다. 엄청나게 크죠. 팔천칠백구십 세대가 들어오고, 여기가 지금 보면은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네. 예. 엘에이치를 사업 시행자로 지정할 계획입니다. 요게 지금 명절 전후로 여러분 결정됩니다. 결정돼 버리면 조합 설립 인가하고 동일한 절차를 밟기 때문에요. 있게 되면은 지금 현재 요 지역 내에 가지고 있는 다물권자분들요. 다물권 가진 분들이 하나는 현금 청산이 됩니다. 다물권 가진 사람들이 현금 청산이 돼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지금 급하게 팔려고 물건을 내놓은 급매물이 있습니다, 여러분. 예, 요 지역 내에 다물권자들이 엘에이치가 사업자 지정이 돼버리면 이제 이, 이 지역 내에 두 개, 세 개를 갖고 있어도 입주권 하나밖에 안 나오거든요. 그런 사람들이 지금 팔아야 된다고 해요. 그런 급매 물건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거를 잡든지 경매 물건을 잡든지 그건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여기 팔, 약 한 팔천칠백, 팔백 세대 들었으면은 엄청난 성남에서는 뭐 가장 큰 핵심 단지가 될 거고요. 그리고 또 봐야 되는 게 여러분 요거를 또 보셔야 됩니다. 여기가 지하철이 여기 멀다고 하시는데 아직 착공은 안 들어갔지만요. 성남 일 호선, 일 호선 맞지? 일 호선 트램입니다. 요게 연말에, 연말에 발표가 됐습니다. 성남 판교로 가는, 성남에서 판교로 가는, 예, 요건 팔 호선 연장, 연장 노선이고, 팔 호선 연장 노선이고, 성남 일 호선 트램이 있습니다. 트램 노선, 노선도가 요거로 보자. 여기, 여기 좀 잘 그려놓은 것 같네요. 성남 판교, 판교가 여러분 앞으로 엄청 좋아지게 생겼죠. 자, 중원구 여기입니다. 요 중원 일반 산업단지 쪽에서의 판교로 들어가는 요게 성남도시철도 일 호선입니다. 요게 지금 사업지인 중원 상대원 이 구역, 삼 구역 앞을 지나가는 성남도시철도 일 호선입니다. 요게 어, 이번에 그 연말에 확정이 되었습니다. 국토부 승인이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네 개 노선, 팔 호선이 모란에서 판교로 연장되고요. 그리고 도시철도 일 호선이 트램 노선이 진행이 됩니다. 그러면은 상대원 쪽에 교통이 안 좋다 했던 게 완전히 해소가 다 되는 거예요. 요거 타고 판교로 가서 신분당선, 팔 호선 뭐 다 이용하고 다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요런 이 지역의 입지가 사실 더 아주 좋아지고 있다. 지금 요 노선입니다. 요 노선. 예정으로 되어 있던 게 이제 공사 착공으로 들어가게 될 겁니다. 그러면은 교통이 불편한 조선은 해결이 되죠. 상대원 이 구역이 사천칠백 세대죠. 여기 팔천칠백 세대죠. 몇 세대입니까? 만 삼천 세대의 대단지 아파트가 들어선 데가 여기입니다. 여기에 지금 경매물건 나온 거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리는 겁니다. 이 물건 경매로 지하지만 권리가액 이런 거 잘 산정해 가지고 사야 되고요. 이분이 이천이십일 년도에 삼억 팔천에 샀던 물건입니다. 그 이후에 이제 개인 근저당들이 많아가지고 압류도 들어가면서 임의경매가 일 순위권자가 경매를 넣은 겁니다. 요 진행되는 경매 물건, 이, 이런 물건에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 그러시면, 예, 제가 지금 방금 말씀드렸죠. 요 구역 지구 내에 있는, 이 지구 내에 있는 이 사진을 보기가 더 좋다, 그죠? 어, 이게 더 보기 좋다, 그죠? 이 지구 구역 내에 있는 경매 물건도 있지만 지금 급매물로 나와 있는 물건이 있습니다, 여러분. 급매물로 나와 있는 물건 방 세 개의 빌라인데 공동주택 가격도 아주 높고, 예. 공주 가격도 아주 높고, 어디 갔노? 네. 공주 가격도 아주 높고, 네. 지금 현재 전세 일억 팔천에 있습니다. 일억 팔천. 전세 일억 팔천에 있으니까 내 돈 약 한 삼억 한 일, 이천으로 갭 투자가 가능합니다. 지금 권리산정 기준하고, 아니, 그 권리가액 조사 분석해 보니까요, 최고, 최고 저렴한 급매물입니다.
고물건 그리고 요 경매물건 재개발 주택으로 해가지고 내가 투자를 했어. 갭 투자가 가능하니까요. 아파트들 가격이 너무 비싸지 않습니까? 너무 비싸가지고 엄두를 못 낸다고 해요. 이제 그런 분들 요 경매도 유심히 보시면서요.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그 삼억 한 일, 이천 두고 전세 끼고 갭 투자할 수 있는 공주 가격도 엄청나게 높아요. 공동주택 가격도 아주 높고 이런 거 내가 관심 있는 분 연락 오면은 전화상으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영상 속에서 오만 이야기 너무 다 해버리면 사람들 막 이리저리 다 소문나가지고 예. 값만 막 올라갑니다. 제가 여기 낙찰 받아줬다 그랬죠? 그리고 내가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최근에 어, 어제 잔금했다. 어제, 어제 아래. 이틀, 이, 어제, 어제 이십, 이십이일, 이십이일 날, 예. 자, <clears throat> 잔금해가지고 매매로 내가 또 아시는 분, 외국에 계신 분이신데 그분한테는 내가 매매로 또 급매물 잡아줬어요. 그것도 방책에 마피로 내가 사줬습니다. 엄청 좋아하시죠? 진짜 뭐, 뭐 저를 진짜 업어달라고 하면 업어줄 겁니다. <laughs> 그만큼 가지고 있는 자금 한도 내에서 정말 앞으로 돈 될 지역 물건 이거 잘 찾아내는 게 정말 재주거든요. 저는 이 일을 오랫동안 했던 사무장이니까. 아이고, 내가 이게 사진을 안 띄워놨네 이거. 아이고, 제가 여러분 이거 변호사 사무실의 사무장이면서요, 법무법인에서 저는 사무장을 맡아서 하고 있으면서 경공매 실무를 하는 사람입니다. 경매공매 실무하는 사람이고, 부동산을 제가 이십사 년 하고 저는 대치동에서 공인중개사도 오래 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딱 보니까 요거 경매 물건이 재개발 지역 내 경매 물건 잘 안 나오는데 상대원 상구의 물건이 나왔기에 예정 물건이지만 조금 빨리 내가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좀 만들어서 설명을 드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요 지역 내에 내가 또 아는 지인분한테 경매도 상대원 이 구역 경매도 받아줬고, 상대원 삼 구역 내에 급매물 중개도 내가 지금 해줬습니다. 최근에. 나중에 오시면은 제가 계약서 다 확인해 드릴게요. 등기, 등기 소유권 이전 촉탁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요런 거 여러분 자기 돈 많이 안 들이고, 예. 뭐 한 삼억 조금 더 들어가지 않습니까? 삼억 원짜리 좀 더 들어가지고 사놓으면 이제 엘에이치 선정되면은 시공사 선정이라고 해. 그러면 이제 사업인가 건축허가죠. 그 과정까지 가게 되면 프리미엄이 팍팍 오릅니다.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면 돼요. 지금 상대원 이 구역에 피 붙어 있는 거 생각하면은 상대원 삼 구, 상대, 삼 구, 삼 구역이 그대로 따라가거든요. 약 사억 정도 피가 붙습니다. 약 사억 정도에. 그러면은 사실 상당히 괜찮잖아요. 내 돈 삼억 초반 들여가지고 사억의 피가 붙으면 수익률 백 퍼센트가 넘지 않습니까? 이렇게 구역 지정 확실히 됐고 사업자까지 엘에이치로 지정고시 떨어지기 전에 지금 급매물 나올 때, 요럴 때 좋은 기회를 잡고 딱 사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정말 나는 아 좀 시간 걸리는 거 싫어, 나 그냥 빨리 내 집 마련하고 빨리 좋은 걸 해야 되겠다 하시는 분은 상대원 이 구역 여러분 오늘, 오늘 공사한다니까요. 이런 거 사면 이제 사 년 뒤에 입주입니다.
할 수 있는 거는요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몰라서 그렇고 확신이 없어서 혹시나 저 양반 저기 나한테 거짓말하는 거 아닌가, 그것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거를 이제 신뢰하시는 분들은 경매물건, 급매물건, 재개발 지역 내에 비단 성남 여기뿐만 아니라도 제가 지금 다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손님들은 제 영상 이거 다 보시거든요. 보시고는 아, 다들 진짜 욕심 많아요. 야, 김사무장 그거 나한테 왜 이야기 안 했냐고. 그거 내가 할 거니까. 알았다고 사보니까 내 영상 비공개 돌릴게요 이러고. 그리고 또 좋은 물건 있으면은 영상 아예 유튜브에 업로드도 안 합니다. 다 소문 나쁘면 안 되잖아요. 조용히 그냥 그분한테만 그냥 조용히 따로따로 탁탁 권해드립니다. 근데 요 물건은 내가 중개 급매물 놓은 것도 있고 내가 아주 확신하는 지역이기 때문에 마침 경매가 하나 반지하지만 나온 게 있기에 이걸 빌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린 겁니다. 영상 내용 괜찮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해주시고, 예. 진짜 여러분 재개발 지역 내 갭 투자해가지고 정말 돈 버시고 싶은 분은요, 요 아래 연락처 연락 주십시오. 제가 여러분 확실하게 여러분들 재산 지키고 다 늘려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필요하신 분은요, 막 망설이지 마시고 전화를 주이소. 전화 주시면 내가 많은 분들 지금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만나서 이야기해보면 여러분들 뭐, 야, 저 김사무장 저거 진짜 실력자라는 거 아실 겁니다. 자, 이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경매 물건과 중개 물건 같이 통합해 가지고 예, 꼼꼼히 잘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